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만났어요. <laughs> 저는 모델 진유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기는 김천시청에 왔어요. 저희 스위퍼 모범사례 인터뷰를 하러 제가 서울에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김천시청은 또 어떻게 저희 스위퍼를 사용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몰래 찾아가서 점심시간이 바로 지난 뒤니까 어떻게 업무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지 인터뷰를 한번 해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희 시청자분들은 과장님을 처음 뵈요.
예.
그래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천시청 정보기획과장 정세영입니다.
저희 김천시청은 어떤 이유로 저희 스위퍼를 도입하게 되었는지가 궁금합니다.
예, 지방 자치단체는 매년 문화체육관광부의 소프트웨어 사용 현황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단체 특성상 업무에 투여할 수 있는 인원은 적고 관리해야 할 소프트웨어와 PC가 많아서 이것을 관리하고 매년 보고서를 작성하고 하는 것이 아주 큰 업무였습니다. 그런데 스위퍼의 리포트 기능을 이용하면 보고서를 쉽게 작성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그 문체부의 소프트웨어 사용 현황 보고가 저희 스위퍼 도입에 큰 이유가 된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문체부 보고 외에 스위퍼를 사용하면서 저희 업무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정확하게 어떤 건지.
예, 이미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희 전산 업무 담당자는 소프트웨어뿐만 아니고 PC를 관리하는 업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위퍼를 사용하게 되면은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관리뿐만 아니고 하드웨어 관리도 같이 해주기 때문에 관리자의 업무 부담을 아주 많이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스위퍼의 하드웨어 관리 기능이 업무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시나 봐요.
예, 스위퍼의 하드웨어 정보의 경우 윈도우의 장치 관리자 화면처럼 장치 정보 확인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모니터에 대한 정보를 보시면 현재 모니터가 몇 대 연결됐는지, 크기는 몇 인치인지 등에 대한 정보까지 확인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일이 하드웨어를 해체해서 사양을 확인하지 않고도 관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 스위퍼가 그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를 이제 저희 과장님을 통해서 제가 또 한 번 더 알았습니다.
예.
그럼 제가 지금 김천시청을 진짜 태어나서 처음 와봐요. 여기를 또 이렇게 오다니 진짜 영광이거든요. 시청이라뇨.
예.
<laughs> 저희 김천시청에 대한 그 자랑, 김천에 대한 자랑, 김천이 이런 곳이다.
예.
이걸 딱 알 수 있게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 김천은 그 사통팔달의 그 교통도시고 그 국토의 중심 도시입니다. 앞으로 그 무한 발전 가능성 있는 그런 도시가 되겠습니다.
오,
그 민선 7기 그 우리 시정 목표가 시민 모두가 행복한 김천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그 일자리가 풍부한 경제도시, 더불어 잘 사는 균형 발전, 그 미래를 대비하는 명품 교육, 그리고 삶이 여유로운 문화복지, 그리고 시민이 중심되는 열린 행정을 위해서 전 시민과 전 공무원이 힘을 다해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오,
특히 그 친절, 질서, 청결의 그 해피투게더 김천 운동 실천으로 전국에서 가장 친절하고 질서 있고 깨끗한 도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김천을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 바쁘신데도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저기 보고 우리 해피투게더 김천 하고 끝낼까요?
예. 자, 해피투게더.
<laughs> 김천 이렇게 같이 해야죠.
예, 예. 자, 이러면 해피투게더 하면 김천 하시면 돼.
알겠습니다.
예. 해피투게더.
김천! <laughs> 여러분, 저희 잘 보셨나요? 제가 저희 김천시청의 과장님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기는 맛집도 많고 해피투게더래요. 해피투게더 하면 김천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 그 김천시청에서 저희 스위퍼를 사용하는 거를 인터뷰를 했는데요. 장점만 너무 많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단점이 없대요. 그 정도로 저희 스위퍼를 잘 활용을 하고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 스위퍼에는 정말 많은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 하드웨어 관리 기능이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이 된다는 것도 오늘에서야 또 한 번 더 깨달았네요, 제가. 다음에는 또 어떻게 스위퍼를 잘 활용을 하고 계실지 이 다음 사례를 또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 보세요. 김천에 살고 싶어서 이사 왔대요. 저도 김천에 살고 싶어서 이사 올까 봐요. 너무 귀엽죠, 이 아이.